그러니까 블랙볼트 팔십 렙, 블랙볼트 팔십 렙 갔다가 파견 십 다시 삼 자동으로 깬다? 내 컴퓨터가 버틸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래픽은 좀 낮추고 할게요. 낮추고 낮음으로 하고. 아, 짜글짜글하다. 요 상태로 한번 파견 임무 십 다시 삼, 우리가 늘상 갈구해오던 그곳, 여기 구멍 보이시죠? 인휴먼즈 종족 세 명 포함인 상태로 클리어. 요거를 블랙볼트랑 메두사, 메두사가 좋겠죠? 두사두사 메두사. 근데 두, 메두사한테 통찰 줘야 됩니까? 통찰이 없을 것 같은데? 예, 통찰 끼고, 아니, 끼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대가 백팔십에 각성 메두사와, 그리고 인휴먼즈 티어 쓰리가 될 수 있는 애가 이제 미즈마블 카말라, 카말라칸. 요거를 인휴먼즈 아틸란 라이징을 입혀놓으면은 얘가 또 정보로 보시면 인휴먼즈로 바뀌거든요. 그렇게 해서 인휴먼즈 세 명으로 깨는 거니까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명, 블랙볼트, 메두사, 카말라칸 이렇게 세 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소모하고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렉은 엄청나게 걸릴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과연 이걸 깰 수 있나? 어젠가 엊그저께 제가 자동으로 try 했다가 실패하지 않았나요? 회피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오, 민다! 민다! 회피 무시 뜨면서 민다! 렉은 오지게 걸리긴 하는데 민다! 오, 민다! 오, 진짜 민다! 이것이 팔십 레벨 블랙볼트인가? 드디어 finally 모든 파견 임무를 깨는 순간인가? 아니 근데 삼 번만인데 삼 번에 이게 손으로 눌러줘야지. 안되겠다. 삼 번은 제가 손으로 눌러주겠습니다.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너무 아까워서. 아니 삼 번을 꼭 이렇게 눌러줘야 되나? 자동으로는 삼 번을 잘 안 쓰니까 제가 삼 번은 눌러주도록 할게요. 좀 못 깰 수도 있으니까 삼 번 눌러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지그시 쿨마다 눌러주면서 쓴다면 딴 건 안 건드릴게요. 삼 번만 그냥 눌러주겠습니다. 일단 일 분 만에 일 페이지 깬 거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요거는 진짜 손컨, <laughs> 손컨까지는 반손컨? 네, 반손컨으로 해서 공룡포 버튼을 눌러줘야 된다라는 게 이게 좀 불편하긴 한데, 진짜, 진짜 모르겠지만 저 넷마블 분들 제 영상을 보신다면 무조건 삼 번 이거 rework 해주셔야 돼요. 이거 애를 그냥 날개를 두 짝 만들어줬는데 한 짝이 그냥 날개 축지가 찢어져 있어. 파닥파닥 하면서 멀리 멀리 날아야 되는데 애가, 어? 공룡포 이게 쓰게 해줘야지 좋게 만들어줬으면 좋아요. 일 분 사십사 이거 충분히 깨는 거 아닌가? 공룡포만 눌러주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공룡포 안 눌렀어도 그냥 자동으로도 깼겠는데? 여기서부터 공룡포 안 눌러볼게요. 네, 안 누르고 그냥 해도 깨지 않을까 싶은데. 어, 좋아요. 자, 팔십 레벨 찍으니까 확실히 이제 차원 임무라든지 저 파견 임무 같은 경우에 회피가 뜨는 게 거의 이제 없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딜이 너무 잘 박히고 그래서 모든 미션을 깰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와우, 일 분 남겨놓고 케이블 컷.
이 나머지 쫄만 정리하면 끝이죠. 오! 오! 야, 이 블랙볼트가 이렇게 보니까 좀 뭔가 가슴이 뭉클해진다. 맨날 뒷방 늙은이 신세 당하다가, 어? 팔십 찍어주니까 진짜 무슨 뭐 독수리처럼 날아다니잖아. 누가 그런 댓글을 남겼더라고. 벌처인 줄 알았다고. 근데 이제는 당당하게 날개를 쫙 편 인휴먼즈의 왕 블랙볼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드디어 깼나? 크, 인휴먼즈 종족 세 명 포함으로 상태 clear. Finally finally 모든 미션 다 깼네요. 예. 다 이제 all 십오로 마무리 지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번 클리어해 보시면 좋겠네요.